皆さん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 드라마 사랑은계속될거야어디까지나 일 화 십오 강 시작하겠습니다. 어, 십오 강의 부제목을 혼나는 나나세짱이라고 했습니다. 어, 요 상황은 대사 예, 설명드리는 부분에서 자세히 설명을 아 다음 페이지에서 <laughs> 이 혼나는 나나세짱을 일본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는 설명을 드릴게요. 십오 강에서 여러분과 같이 공부하시면 좋겠다라고 어, 준비한 단어 설명 강좌의 예, 한자 이렇게 여섯 개가 있어요. 그 각각의 어, 단어들의 뭐 대표적인 음, 단어 연상 사진 자료도 같이 제공을 하면서 또 대부분이 동사입니다. 예, 그 각 동사들의 기본적인 열다섯 가지 활용을 어떻게 하는지, 그렇기 때문에 예, 저와 같이 일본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기초 예, 히라가나 가타카나만 띄어, 어, 공부를 하셨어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는 그런 내용 뿐만이 아니라 JLPT 엔원까지 도전을 하시거나 일본 유학을 가시는 분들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어휘력 향상에 이 단어 설명 강좌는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자, 叱られる나나세짱이라고 합니다. 叱る란 단어를 사용해요. 근데 叱る는 내가 다른 사람을 야단치는 거예요. 내가. 그렇기 때문에 야단을 맞다, 야단 맞다 라는 의미, 어, 혼나는 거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죠. 그런 단어는 이 叱る란 단어를 수동 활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이 십오 강에서 또 주인공 텐도 카이리를 통해서 텐도의 대사 어, 세리우를 통해서 보는 일본인들의 직업의식과 또 관련된 단어를 마지막 페이지에서 소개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그 한자하고 단어 연상 사진 자료 잠깐만 봤는데 각 한자 관련된 썸네일 내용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요 썸네일이고요. 그 다음은 예, 요 썸네일이에요. 預ける預かる에 대한 이 대사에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예, 出る出す出かける抜け出す에 대한 썸네일이고요. 다음은 消す消える에 대한 썸네일이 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대사 같이 공부하실게요. 자, 来いド新人이라고 말합니다. 이 도가 어, 접두어예요. 그 뒤에 나온 단어를 더 어, 뜻을 확장해주는, 강조해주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는 접두어라는 거 그냥 앞에서 설명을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만 말씀을 드리고, 자, 대화의 줄임말이죠. 회화체 줄임말. 그럼 来い,来い, 이 말은 来る의 예, 명령형 활용이 되겠습니다. 来る 단어 설명 강좌 보셔야 돼요. 필수 단어이기 때문에 꼭 보셔야 되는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와라 왕초보. 예, 나나세장이 대사를 합니다. 神田さん先生がいらっしゃいました. 간다씨 환자 성이죠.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라고 말해요. 가이리가 덴도 가이리 의사가 말합니다. 神田さん大丈夫ですか? 간다씨 괜찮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大丈夫란 말은 大丈夫じゃない状態の人にこんな風に言ってるんですね. 그러니까 괜찮지 않은 상태인 사람에게 괜찮습니까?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괜찮다라는 말이 일본이나 우리나라 예, 그 어감이 굉장히 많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정말은 괜찮지 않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그런 느낌을 또 어학적으로 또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예, 患者の 간다. 예, 患者の 간다. 예, 환자 간다씨가 すみません. 자기 아픈 것 때문에 예, 의사하고 간호원이 간호사가 아주 급하게 오는 그런 상황을 미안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가이리가 入道確保라고 말합니다. 入道確保. 예, 투약할 혈관 확보. 그, 그 링거를 꽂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링거가 들어갈 혈관 예, 확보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はい, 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리고 이제 失礼します 둘 다 의사와 간호사가 똑같이 失礼します라고 말하는데 실례하겠습니다란 말은 이제 그 간다 씨가 위급한 상황에서 어, 치료를 하기 위해서 간다 씨 상의를 이렇게 올리거나 간다 씨의 몸을 만지거나 하기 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가이리가 先に酸素投与 먼저 산소 투여라고 해요.
그러니까 그 의사인, 음, 텐도 가이리가 간호사인 사쿠라 나나세에게 지시하는 상황이죠. はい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제 잠깐 이제 여기까지가 예, 일부 전체 공개는 할 수가 없고, 예, 앞부분만 공개하는 부분이고, 어, 일가나쌤의 일본어 인강을 예, 수강하시고 싶은 분은 여기 티치온 또 시원스쿨 각 플랫폼에 예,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강좌를 선택해서 수강을 하시게 되면 어, 어휘력 확보, 일본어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스스로를 또 이렇게 추천한다는 게 참 낯간지러운 일이긴 한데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